우와.
이거는 이거가
<gasps> 이렇게 많아요? 우와.
뱀, 뱀 실물.
아,
어, 뱀. 음, 예쁘다.
그거는 짧은 거, 이건 긴 거.
무서워.
아, 이거, 이것도 주신 거예요?
아니, 다 안 줄 건데?
아,
<laughs>
어, 이- 이게 topwater 뜨나요?
어, 탑이, 탑이야.
어,
오, 오, Good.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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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우와, 미쳤다, 미쳤다. 우와, 우와, 이야, 이야, 이거 장난 없구만. 우와.
이거 물속에서 진짜 잘 움직이던데?
야, 이거 써, 이걸 해봐라. 이거 긴 거, 긴 걸로. 또 이렇게
되게 많아. 이렇게 많이 만드셨어?
만든 거는 이거, 이거 다 실, 이거 실물.
응.
일단 구경해 내려놓고. 이거 만든 거. 이거 다 영상에서 다 본 거.
음.
이렇게 봐봐. 이거 실물 고, 퀄리티 죽이
음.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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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좋지 않냐? 이거 다 만든 거야.
우와, 너무 예뻐.
마감 되게 잘하셨는데.
어.
우와, 엄청 잘 만든다니까.
이거, 이거 다 만든 거.
장난 아니다.
이거 너한테 준 거 그거.
아,
음. 이게 칠을 한 거와 안 한 거의 차이야.
<laughs> 이거. 이거 봤지?
어, 귀엽다, 걔.
이거 지원이가 디자인한, 지원이가 디자인한 거.
어, 지원이 디자인 거.
쟤는 좀 캐릭터 같이 생겼다.
에?
뭐예요?
내가 만든 루어들.
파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팔단인.
이거 마음에 드네. 어머, 이게 뭐야?
뱀루어.
얘 뭐, 뭐가 물어요 얘를?
배스.
아, 배스?
어, 해골, 해골.
이게 이게 해골 해골 포퍼.
와,
못 먹는 애?
이거 왜 희한하게 생겼다? 이게 어떻게 잡지?
어디 가요?
차 세차 막.
해골인데 어떻게 잡지?
애지간히 더러운가 보다.
다 무는구나, 얘는 어떤 형태건.
어, 어 얘네 이렇게 시리즈.
저랑 비슷하고.
아, 이거 진짜 예쁘네. 그라데이션.
이건 <clears throat> 바이브레이션 만든 거.
이거 뭐야? 스땡?
코튼 코델이라고 예전에 유명한 브랜드 있어.
응, 응.
지금은 양산이 거의 안 되는데 코튼 코델이라는 브랜드 거의 카피한 거.
응. 아.
이것도 필름 씌운 거 포퍼.
그럼 파는 거지.
이거?
응.
만든 거라니까?
그것도 만들었다고? 우와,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
필름을 씌운 거라니까? 수축 필름?
추산사, 아, 수축 필름이요?
이야.
어, 수축 필름.
이거를 근데 직접 만드는 게
아,
쉽지가 않지.
이게, 이게 만든 거야.
오.
이거는 전사, 전사 필름 내가 씌운 거.
자, 손재주가 아주 그냥 보통이 아니셔.
이거 지금 만든 거고, 요거 깨구리. 이거 다 만든 거. 깨구리.
아, 깨구리 맨들맨들해.
타버터. 훅 고정.
아, 학원 고정이네.
음.
음, 음, 귀엽다.
녹색, 주황색.
쟤도 개구리 커플이야? 귀엽다. 어머, 등짝 봐. 진짜 개구리야. 귀엽다, 이거.
음, 있네. 또 포퍼. 해골 포퍼.
어, 핀이 안 맞아? 오, 아까 그거. 참.
이만큼 만든 거지. 여기까지가 일반 사이즈. 아? 그거 네가 말한 거, 니한테 주는 그 도마뱀 그걸로 만든 거.
아, 아, 그걸로도 잡혀요?
잡히겠지?
오, 아직 시험은 안 해봤고.
도마뱀도 넣어라.
아, 어,
야, 대박.
나봐.
친구들한테 자랑 엄청 하겠다.
깨구리 하나 줄게.
내가 들어간 회사에 글쎄, 실장님이 글쎄, 낚시를 이러면서 막.
어, 포포 하나 해라.
와, 너무 예쁘다. 그냥 이렇게 갖고만 있어도 너무 뿌듯하겠는데?
응.
보물상자. 와.
그 다음에 아, 이거 다시 다 놓고 이제
음. 어머, 얘는 이렇게 진짜 같아. 어머, 얘 왜 흐물거려?
이, 어, 이 꼬리는 기존에 있는 그 soft bait 뒤에 꼬리를 잘라서 붙인 거야.
어머머머머머. 아, 어머.
얘, 얘 이러고 와, 이러고 막 이러고 지금.
어머머머머머. 얘 진짜 퀄리티 더 좋아 보여.
이게 이제 다크
Woke up feeling blessed, feel like I won the lotto. Lotto. Wake up, brush my teeth with fucking Moschiato. Ooh. I'ma get that coupe just to fuck the block up. Block up. You can't touch my team. You can't stop us. I swear the music's going fuego. Get the money, then I lay low. Gotta stack up on my pesos. I just stay with the same flow. Everything that I say goes. Boss nigga gotta lay low. Hey, hey, hey. I ain't slept in weeks, I think I'm seeing things. Look inside the mirror, I see like three of me.
뭔가 이름이 뭐죠? 다크 슬리퍼라는 그, 그 저기 일본 브랜드에서 나온 그거 내가 복사한 거, 카피한 거.
아, 아. 깜짝 놀랐네. 이제 그만 찍을게요.
지금 big bait는 내가 많이 안 갖고 왔는데 집에 이게 커가지고 여기 다 안 들어가가지고 이게 이제 big bait도
응. 응. 음. 대왕이네.
이걸로는 내가 영산강에서 이걸로 한 마리 잡았던 거.
안돼 안돼 안돼. 짜자. Big bait 나왔습니다. 아, 아, 자작 big bait입니다. Swim bait 검정색 swim bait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음. 음. 아니, 그렇게 큰 건 누가 물어요?
배스! <laughs>
자기만 한데?
걔네들 이거도 더 큰 것도 물어 한 삼십 센티미터. 얘가 이러고 오거든.
진짜? 어.
기가 막히거든.
참, 기똥차네.
빅배도 하나 줄게.
아따.
고맙습니다. 아, 제 로드 스펙이 엠대라 이거는 못 던질 것 같은데.
헤비대 있어야 되는데? 못 던져.
아, 그냥 갖고 있다가 나중에 사면, 그러니까 갖고 있다가 나중에 사면 되지.
아, 그냥 갖고 있어 그래. 나중에 쓰면 돼. 친구들한테, 친구들한테 자랑하면 되지.
응.
고맙습니다.
이거 뭐 맨날 꺼내겠어, 이 상자를. <laughs>
이럴 때는 헤비 때 하나 사야겠네요.
그러니까.
빅배는, 빅배는 이거, 이거, 이거 살려면 팔, 구만 원씩 해, 저거 하나에.
십만 원 넘어가면.
<gasps> 진짜 이게 그러니까 그냥 주면 받아야 돼.
그래서 아까 이런 조그만 것들은 사실 그냥 사는 게 더 싼데, 빅배는 비싸.
아, 얘는 좀 비싸구나.
막 팔만 원, 막 십몇만 원씩 해가지고.
오, 색깔 너무 기똥차게 잘 칠하셨어.
다리 잘라고 하나 드셨어?
진짜 예쁘다.